이분들한테는 상반기는 조심하고 하반기에는 내가 원하는 성취를 온다라고 봅니다. 정북, 동북방이라고 그러거든요. 이쪽으로 간다 그러면 반드시 귀인을 만날 것이다. 안녕하세요. 여래사 도운입니다.
반갑습니다, 스님.
반갑습니다.
날씨가 많이 따뜻해졌는데 어떻게 지내시고 계실까요?
네, 잘 지냈습니다. 덕분에 우리 피디님도 잘 지내셨습니까?
스님 덕분에 잘 지냈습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시청자분들에게도 덕담 한번 해주시죠.
그동안에 많이 쌀쌀했고 뭐 했었는데 이제 화창한 봄이 완전히 됐네요. 모든 분들이 전부 다 하시고자 하는 원성취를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알아볼 주제는 2025년 을사년 1969년생 57세 닭띠 운세입니다.
네.
우리 닭띠분들은 57년 인생을 살아오면서 어떤 상황과 일들이 가장 힘들었었을까요?
그동안에 잘 누리고 잘 먹고 잘 살고, 대체적으로 보면 뭐냐, 이런 사람들이 자기가 할 일 하면서 살았다. 또한 자기가 누릴 것도 아직은 57세 많은 나이는 아니지만서도 그래도 자기가 누리고 싶었던 거 누리면서 살았다. 단 하나, 한 번은 성공하고 한 번은 실패를 했었는데 초년에 실패하신 분도 있더라. 그러면서도 실패를 하면서 뭐 했느냐 그러냐면요, 자기가 누리고 싶었던 거 누렸다. 예를 들어서 해외 여행을 가던가, 아니면 내가 좋아하는 운동을 하던가, 내가 뭐를 하던가, 내가 하고자 했던 일들을 대다수가 이루고 살았다. 허나 금전적으로는 그렇게 풍부하지만은 않았다라고 봅니다.
그럼 좀 이분들은 초년 이때 조금 금전적으로 많이 힘들었던 걸까요? 살아오면서.
금전적으로는 힘들었어도 자기가 하고 싶은 건 하고 살았어요. 아내 돈이 됐던, 또한 남편 돈이 됐던, 어떤 돈이 됐던 시간에 나는 쓰고 살았다. 허나 모이지는 못했다. 모이지는 못한 거예요. 그러나 나는 쓰고 나는 먹고 사는 거예요. 이런 분들이 대체적으로 많았어요. 10사람이다 그런다면은 5사람은 악착같이 돈을 모아서 부귀영화를 누리려고 지금 부자가 된 사람도 있고, 5사람은 또 악착같이 했으나 돈을 많이 못 벌어 가지고서니 내가 벌은 만큼 썼다는 얘기죠. 한 달에 100만 원 벌으면은 100만 원을 다 쓴 거예요. 이 사람은 금전적으로 나가기는 고통을 겪고 있는 사람도 많다.
좀 이분들 같은 경우는 인간관계 속에서는 어땠을까요?
인간관계로 다는 아니에요. 다는 아닌데 악살하죠. 악살한 사람이 많아요. 근데 그 악사람이 좋게 평가를 하느냐 나쁘게 평가를 하느냐 그런다 하면은요, 내 주장이 강하다고 볼 수 있죠. 내 주장이 강하다 보니까 득보다는 실이 많다. 우리 그러잖아요. 이런 큰 아름다운 나무는 한번 쓰러지면 살아날까요? 못 살아날까요? 안 살아나요.
음,
근데 요런 나무는 바람이 불어서 쓰러졌다가 바람 지나가면 다시 일어나거든요. 그거와 똑같아요. 그래서 자기 주장이 강한 사람들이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대체적으로 본다 그런다고 하면은 금전적으로는 풍부하지 않다. 왜? 조금 딸랑딸랑도 해야 되잖아요. 아부라고 해야 되나? 그것도 좀 하고 그래야 되는데 그러지가 못한 분들이 꽤 많다.
음,
특히 여자분들은 그 부부가 그렇게 썩 아름답지 않는 사람들이 꽤 많아요. 부부궁이 아름다워야 되거든요. 근데 부부궁이 아름답지 못하신 분들이 꽤 많더라. 뭐냐 그런다 하면 그동안에 그런 경험을 내가 많이 해봤어요. 그래서 내가 그러지 마라 그러지 마라 권고도 해봤고, 하나 자기의 사주팔자는 내가 예를 들어서 얘기한다 그러면 이 읍성을, 이 옷을 내가 이것을 남을 벗어주면은 내가 안 입어도 되잖아요. 근데 사주팔자는 내가 그걸 벗어서 줄 수 있을까요? 내 사주팔자를 누구한테 줄 수 있을까요?
없죠.
못 줘요. 그러니까 내 사주팔자대로 사는 거예요. 이런 소리가 있어요. 문전옥답은 다 팔아먹어도 사주팔자는 못 팔아먹는더라. 그래서 부부궁이 아름답지 않는 분들이 있더라. 근데 올해가 뭐냐 그런다면 상반기까지가 무슨 운이느냐 그런다고 하면은요, 인간으로 인한 피해나 괴로움을 당할 수가 있다. 또한 돈결에는 절대 삼가하라는 운이에요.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힌다. 결과를 초래할 수 있으니까 절대 돈거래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또한 이런 운에는 올해 상반기까지가 뭐냐 그러면 관재 구설이 있을 수도 있는 운이다. 근데 요 운이 지나고 난다 그런다고 하면은 바뀌어요.
어, 상반기랑 하반기랑 좀 많이 차이가 있네요.
바뀌어요. 그러니까 상반기에는 이런 운이에요.
음,
근데 하반기로 들어가게 되면은 내가 원하지 않았던 일이 생기기 시작해요. 그게 뭐냐 그런다 하면은 내가 직장에서 늘 상사에게 꾸지름 말 받다가니 내가 다른 부서로 옮겨서 거기서 인정받을 수 있는 사람이 돼요.
음,
내가 그 전에 돈 거래를 상반기에는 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작년에, 재작년에 돈 거래했던 것을 올해 하반기에 받을 수 있다, 못 받는다? 받을 수 있는 확률이 많다. 나갔던 것이 들어오는 운이에요. 그래서 올해 무조건 이분들한테는 상반기는 조심하고 하반기에는 내가 원하는 성취를 이룰 수 있는 운으로다가니 온다라고 봅니다.
음. 아, 그래서 스님께서 조심해야 될 거를 먼저 이렇게 말씀해 주신 이유가 있으신 거군요.
그래야만 올해 을사년 한 해를 잘 넘길 수 있으니까요. 이게 을사년 한 해가 뭐냐 그러다 하면 우리는 이렇게 얘기하죠. 앞을 보니 절벽이다. 뒤를 돌아가자니 깜깜하였다. 근데 이것이 뭐냐고요? 아침에 해가 뜬다. 그럼 다시 이리 가도 되고 저리 가도 돼요.
음,
그런 운으로다가니 바뀌는 운이다. 사업을 하시는 분 그동안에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안 된다고 발 동동 굴렀거든요. 나라 원망도 하죠. 대체 나라 원망을 한다 그런다면은 나라님의 원망을 하겠죠. 아, 누가 대통령 돼가지고서 내가 잘 안 된다, 뭐 안 된다, 뭐 안 된다 그런다 그러는데 그것만은 아니다. 뭐냐 그런다 하면은 내 운이 그렇었다. 그래서 올해는 상반기는 그런 운이고 하반기 쪽으로 내려오게 되면은 내 운이 서서히 풀리는 운으로다가 갈 것이다. 반드시 원성취를 하는 운이다. 이런 운에 알 먹고 꺽 먹고 또랑치고 가재 잡고 저 감나무 밑에 있어도 내 입으로 감이 떨어진다. 근데 가만히 누워있으면 한 개뿐이 안 떨어지겠죠.
네.
허나 그 감나무 밑에 누워만 있지 말고 감나무 올라가서 많이 따라. 그러면 반드시 내가 원하는 일을 할 수 있는 거 아닐까? 부자가 될 수 있는 거 아닌가요? 왜? 내가 감을 많이 땄으니까. 그동안에는 그래 했냐? 그동안에 그렇게 하려고 했어도 안 됐다는 겁니다. 이제 그동안에 있었던 거 모두 훨훨 털어버리고 새로운 마음으로 시작한다 그런다 하면은 올 하반기서부터 반드시 좋아질 수 있다라고 봅니다.
스님께서 보셨을 때 하반기에 가장 크게 조금 보이는 운 같은 건 어떤 게 보이실까요?
하반기에 가장 좋은 운이 뭐냐 그런다. 그것을 이제 대체적으로다가니 꼭 집어서 이야기할 수는 없겠지만서도 그렇게 좋은 운이다 그런다 하면은 우리가 제일 첫 번째로 치는 것이 뭐냐 그런다 하면은 부예요, 부.
음,
재물이거든요.
내가 재물이 어떻게 올 것이냐에 따라서 인생이 확 바뀌어요. 자, 돈이 들어온다. 감나무 밑에 있어도 감이 내 입으로 떨어진다고 했어요. 그동안에는 내가 로또를 사면 됐을까요? 안 됐을까요? <laughs> 안 됐죠. 안 돼요. 근데 올해는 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될 수도 있죠. 왜? 확률이 있으니까. 몇 프로? 0.0001%. 하나, 로또 복권을 안 사면은 0.001%일까요? 아니면 0.00%일까요? 0%잖아요.
맞습니다.
내가 노력을 하지 않는다 그런다고 하면은 아무리 내가 운이 온다고 하더라도 꽝이다.
그 말씀을 이제 해주신 거군요.
그러면 그래서 꼭 내가 노력한 만큼의 대가는 올해 하반기서부터 반드시 이룰 것이다. 어느 방향으로 가면 좋을까요? 나더러 물어보는 사람이 있어요. 내가 사업을 하려고 하고 내가 가게를 차리려고 하는데 우리 집에서 어느 방향으로 갈까요? 동서남북을 정해주세요 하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
맞습니다.
자, 57세 기유생한테 내가 묻는다 그런다 하면은 서북방, 서쪽하고 북쪽하고 중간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 그러면은 정북, 그러니까 북쪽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북쪽, 정북쪽. 그 다음에 또 한 군데는 뭐냐 그러면은 동쪽하고 북쪽하고 간방, 그러니까 동북방이라고 그러거든요. 이쪽으로다가 이제 간다 그런다 하면은 반드시 귀인을 만날 것이다. 귀인을 만난다 그런다 하면은 내가 나한테 외로운 사람을 만난다는 거예요. 귀인을 만나서 그 귀인의 도움으로다가니 원성취를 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봅니다.
오늘도 이렇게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하여튼 기유생분들 원성취 하세요.